시작합시다. Auto Dynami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형 KUH-1 수리온 공격형 헬리콥터에 대해 빠짐없이, 하지만 간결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리온은 한국이 자체 기술로 개발한 중형 다목적 헬리콥터로 쌍발 터보샤프트 엔진과 다목적 플랫폼 설계를 바탕으로 수송, 의무후송, 해상 임무, 경찰 소방 임무 등 광범위한 역할을 수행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2026년 형 공격형 변형을 상상해봅시다. 기본적으로 KUH-1 프레임을 유지하면서 무장 항전 장비, 전자광학 장비를 집중적으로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기체 양측의 stub wing, 외부 단익에는 유도탄 로켓 gun pod가 장착될 수 있으며 전방에는 고성능 EO, IR, 전자광학 적외선, 센서와 정밀 사격을 지원하는 목표 추적 장비가 탑재됩니다. KAI가 이미 수리온의 수출형 및 해상 공격형 MAH 모델을 공개해 이런 무장 탑재 설계가 가능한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2026년 형 공격형 수리온은 기동성과 임무 지속성의 균형을 목표로 합니다. 한화, 구한화, T700 계열 엔진 라이선스 생산형을 사용해 신뢰성을 확보했고, 최신 FADC, 전자식 연료 제어와 개선된 연료계통 냉각 시스템으로 더 높은 임무 가용성을 제공합니다. 장갑 생존성 측면에서는 중요 부위를 중심으로 경량 복합 재료와 추가 장갑 옵션을 적용해 소형 대구경 탄도 및 파편에 대한 보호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 항전 장비도 핵심 업그레이드 포인트입니다. 2026형에는 통합형 glass cockpit과 상황인식 시스템, 디지털 데이터링크, 적외선 경보 방해 장비, IR 경보기 대응 처치 체계, 그리고 목표 식별을 돕는 향상된 EO, IR pod를 적용할 수 있어 낮과 밤, 그리고 복합 전장 환경에서의 근접항공 지원과 대전차 임무 수행 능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KAI와 방산업체들이 제시한 수출형 공격형 콘셉트는 이런 통합 항전 패키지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전술적 운용을 생각해보면 공격형 수리온은 상륙작전 지원, 해안 경계 대함 위협 억제, 기계화 부대의 근접항공 지원, 특수부대 수송 지원 등 다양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특히 해상에서 작전하는 MAH, 해상 공격형 버전은 함정 기반 운용과 대함대지 정밀 타격 능력을 강화해 상륙전에서의 화력 지원 역할을 맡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제로 KAI MAH 콘셉트는 해군 해병대의 요구를 반영해 공개된 바 있고 관련 시범시험이 진행되는 등 실전화를 향한 단계에 있습니다. 신뢰성 양산 측면도 중요합니다. 수리온 기본형은 2010년 초도비행 이래 실전 배치와 개량을 거치며 성숙해졌고 2024년 말 기준으로 최종 기체 인도가 이루어지는 등 양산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미 다수의 KUH-1 및 파생형이 한국군과 해경, 소방 등 기관에 인도되어 실전 데이터가 쌓였고, 이는 공격형 버전의 개발 검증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안전 운용 리스크도 현실적입니다. 헬리콥터 운용은 항공기술 정비 운용교리의 완성도가 성패를 좌우합니다. 과거 기체별로 결함 사고 사례가 보고된 바 있어 공격형으로의 전환 시에는 추가적인 시험 비행, 무장통합 시험, 전자전 환경 테스트, 정비성 개선이 필수입니다. KAI 와방위 당국은 이러한 검증 절차를 통해 운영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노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 형 공격형 수리온의 의미를 정리하겠습니다. 국산 플랫폼의 다변화와 무장 항전의 통합은 한국 방산의 자립도와 수출 경쟁력을 높입니다. 이미 수리온의 해상 수송 구조 파생형이 존재하며 공격형은 이 계보를 잇는 논리적 확장입니다. 최근 2025년 기준 MAH 계열의 실사격 시험 등 실증 활동이 보고되는 만큼 2026년 형 공격형 수리온은 완성형이 되기 위한 마지막 검증 양산 단계로 진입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AUTO DYNAMIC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최신 항공기 헬기 리뷰와 심층 분석을 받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전하고 멋진 하늘 되시길.